안녕하세요 친구들, 겜겜이에요. 오늘의 게임은 신나는 마리오 파티 9를 준비해봤어요. 시작해볼까요? 시작! 친구들, 이번 미니게임은 줄줄이 고구마 캐기예요. 지금 친구들이 고구마를 캘 건데 이렇게 A랑 B를 같이 눌러서 앞으로 당기면 고구마 덩굴을 잡아당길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열심히 고구마를, 우와, 지금 겜겜이 선택한 피치의 바구니에는 고구마가 엄청 많이 쌓여있어요. 이번 미니게임은 피치가 1등! 친구들, 이번 미니게임은 둥실둥실 풍선 모으기예요. 지금 친구들이 비누방울 안에 있는데 하늘에서 떨어지는 풍선을 많이 많이 모아야 되거든요. 이렇게 겜겜은 피치를 선택했는데 중간중간 보이는 가시볼에 부딪히면 모았던 풍선을 잃어버릴 수 있으니까 으악, 엉금엉금은 지금 풍선을 잃어버리고 말았어요, 친구들. 이번에 으악! 아깝다. 마리오에 부딪히는 바람에 피치가 갖고 있던 풍선을 잃어버렸지만, 하지만 이렇게 열심히 열심히 모아서 아직 시간이 좀 여유가 있으니까 앞으로는 더 가시볼에 부딪히지 않게 침착하게 잘 모아야 될 것 같아요, 친구들. 아, 이쪽 이쪽. 이렇게 친구들한테 부딪혀갖고 가시볼에 부딪힐 수도 있으니까 튕기지 않게 이번에 이쪽 이쪽. 이렇게. 으악, 안 돼. 바로 머리 위에 으악, 가시볼한테 또 부딪혔네요, 친구들. 다시 한번 힘내서 이렇게. 괜찮아, 피치. 다시 모으는 거야. 으악, 지금 머리 위에 가시볼이 있는데 다행히 잘 피했고, 이렇게 열심히 모으다가 가시볼에 또 부딪히지 않도록 이렇게 이번에 이쪽 이쪽. 이렇게 열심히 모으다가 부딪히지만 않게, 이런 마지막에 마리오한테 부딪혀서 결국은 풍선을 다 잃어버리고 말았어요. 이번 미니게임은 마리오가 1등! 친구들, 이번 미니게임은 가시핀볼이에요. 지금 위쪽에서 가시핀볼이 내려올 건데 마지막까지 살아남는 친구가 이긴다고 했거든요. 겜겜은 오늘 피치를 선택을 했고 이렇게 잘 피해서 가시볼한테 부딪히지 않게 이렇게, 아직까지는 친구들이 다 잘 피하고 있는데 조심히, 으악, 점점 빠른 속도로 내려오기 때문에 잘 집중을 해서 이렇게 마지막에 이렇게 커다란 가시볼도 피하고, 오! 다른 친구들은 벌써 다 공격을 받았나 봐요. 피치만 남아있어요, 친구들. 이번 미니게임은 피치가 1등! 친구들, 이번 미니게임은 페인트를 쏴라예요. 앞쪽에 보이는 하얀색 벽면에 페인트를 쏴서 친구들보다 더 많은 범위를 이렇게 색칠하면 되거든요. 겜겜은 오늘 파란색을 가지고 있는 피치를 선택을 했고 이렇게 발사를 해서 열심히 열심히 파란색을 열심히 쏘고 있는데 으악, 친구들이 엄청 많이 잘하고 있는데 더 이렇게 오랫동안 눌렀다가 쏘면 더 넓은 범위를 차지할 수 있는데 파란색은 별로 보이지가 않네요, 친구들. 지금 결과를 확인하는데 피치는 모두 12%, 엉금엉금은 21%나 했고 마리오는 우와 33%를 차지했고 데이지는 14%래요, 친구들. 이번 미니게임은 마리오가 1등! 친구들, 이번 미니게임은 빙글빙글 다이얼이에요. 앞쪽에 보이는 상자를 열어서 안쪽에 있는 보석을 꺼내는 게임이거든요. 이렇게 방향, 화살표 방향으로 잘 돌려서 한 칸 이렇게 한 번만 더. 짠! 가만히 있어서 우와, 첫 번째 상자 열었고 이번엔 두 번째 상자 다시 한번 이렇게 조금 빠른 속도로 돌렸다가 가까이 올 땐 한 번씩 이렇게 한 칸만. 됐다! 성공! 두 번째까지 성공! 이번엔 마지막 상자인데 과연 잘 열 수 있을까요? 이렇게. 우와, 벌써 마리오는 다 열었나 봐요, 친구들. 이렇게 한 번만 더. 됐다! 짠! 우와, 피치가 두 번째로 열었어요, 친구들. 그리고 엉금엉금 열었네요. 이번 미니게임은 마리오가 1등! 친구들, 오늘은 신나는 마리오 파티 9를 해봤어요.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게임으로 찾아올게요. 안녕!